까지만 해도 손이 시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밤투망을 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지금 퇴근을 해서 음, 이렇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어, 투망도 지금 이렇게 실었고, 어, 먹을 거 준비해서 어, 포구에서 오늘 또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친구와 내일 아침 물때 들어올 때까지 같이 한번 어, 투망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중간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아마 투망 낚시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날씨가 지금 꽤 추워졌는데 오늘 밤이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가서 한번 열심히 놀아보겠습니다. 출발해 보겠, 출발해 보겠습니다. 친구도 지금 도착을 했고, 어, 저도 지금 이제 준비를 해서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포구 쪽에 공사 중인데 바닷가 쪽에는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마 날물이라서 음, 조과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뭐 지금 투망 치는 사람이나 낚시하는 사람들이 전혀 없습니다. 어서 오시오.
예.
수제 투망이 이십만 원이면 싸다.
이거 지금 원단, 수제 원단인데, 그 형님이 지금 그 형님이 지금 있는 거 그냥 빨리 우선은 여기 갖고 있는 거 처분하려고 나한테.
그러니까 어, 어, 비녀추에다가 와이어를 넣었다 이거지. 꼬임, 아, 이거 넣어놨네.
이거 어떻게 끼냐,
꼬임, 꼬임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지? 야, 오늘 이걸로 한번 던져 보는데 기대가 되겠, 되겠다. 아, 이렇게 <laughs> 낚싯줄 있어?
낚시죠? 예, 아, 잠깐, 잠깐.
고기는 안 잡히고 지금 낚싯줄이 걸려버렸습니다. 수제 투망을 새로 사와가지고 그냥 바로 찢어 먹을 뻔했네. 합사가 그 잘 안 찢어지고 좋아.
아, 아, 장갑 끼고 하려니까 적응 안 되네.
나도 요거 한 카트 찍고 이제 투망 바로 본격적으로 들어가야지.
적응이 안 돼.
한번 치는 거, 밤투망 하는 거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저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투망이야, 그지?
예.
여기서는
근데 투망은 물이 안 먹는 것 같은데?
아직 뭐 지금 이제 한번 던졌는데 뭘.
아우, 씨. 아, 잠깐만.
근데 합사가 오래 가. 저거보다.
장갑 벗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씨.
우리 오산의 깜깜이 유튜브 깜깜이 투망 어, 동생은 왼손잡이입니다. 왼손잡이. 자, 뭐 숭어가 바로 첫 번에 놓아주면 좋은데 조심해. 전어는 있는 것 같아?
아니, 아까 전화가 좀 있어 보였는데.
그럼 나 일단 일 점 오로 한번 시작해 봐야 되겠다. 없지 지금 아무것도?
예.
저는 이제 일 점 오 투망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몇 번 던져 봐야 돼. 이제 촬영 중단하고 나중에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투망 치다가 손이 너무 시려 가지고 중간에 중단을 했습니다. 아, 지금 조금 손을 녹이고 다시 칠까 하는데, 지금 보, 보시게 되면 뭐 전어하고 어, 숭어 모찌 저거 회 한 네, 한 세네 점 나올래나? <laughs>
네 점 나오죠. 한쪽에 두 점씩.
예, 예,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꽃게 어, 한 그래도 한, 한, 칠, 한, 한 칠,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겠다, 그지? 예?
네, 그 정도.
어, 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 되, 되는데 꽃게 몇 마리 지금 잡았습니다. 아, 지금 너무 안 나와요. 역시 나가는 물이라서 그런지 수온도 차고, 아, 다시 한 번 더, 예, 조금 손을 녹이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제 손가락, 이제서 이제 손가락.
손가락 좀 움직여 이제.
어, 이제 손가락 좀 이제. 이제 손가락이 좀, 얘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아.
지금 손가락이 친구가 얼어, 얼어가지고 지금 투망을 못 치고 있습니다.
아. 어우, 씨, 장갑 안 끼고 쳐야 되겠어요, 이거. 그냥.
아, 그냥 맨손으로 그지?
예.
고무장갑 끼웠더니 손이 더 시려.
어우.
여기 밤에 지금 낚시하시는 두 분이 계시네요. 손 좀 녹았어?
예, 근데 고기는, 고기도 안 나왔는데, 아우, 아우, 추워, 씨. 아우, 추워. 나 가서 앉아서 고기 구워서 빨리 따뜻하게 구워서 먹고.
아니, 그래도 여기 저 끄트머리 나가는 데까지는 쳐야지.
형, 끝에만 나가는 데까지 치면
어.
다섯 시에요.
아니야, 거의 네 시 돼, 네 시. 지금 두 시니까 한 세 시 반 그 정도, 한 늦게까지 한 네 시까지는 치고 넘어가자. 가서 간만에 이렇게 추우니까 고기도 굽고 라면도 뜨끈하게 끓여서 먹자고.
나 지금 차에 가고 싶은데.
<laughs> 벌써 차에 가고 싶으면 어떡해. 지금 이제, 이제 한 시간 첫나 말았나 했는데.
에? 형, 두 시간 친 거예요. 한
가까이서 쳐. 조심하고.
아, 장갑 안 끼는 게, 아우, 안 싫어. 뭐 잡혔나 보다.
뭐 미동이 없어? 어, 뭐 잡았다 저기. 아하.
개, 개. 뭐가 좀 나올까요?
나, 낚시에 금방 뭐가 달려왔는데 다 달려와서 그냥 떨어져 나가버렸네. 뭐 좀 나와, 나온 것 같아?
야, 아니요.
없어? 아, 이래 찍을 때 좀, 어, 저 있다, 있다, 있다. 망둥어 큰 거 있다.
망둥어 도망갈 뻔했네.
어, 오, 그래도 이거 딱 찍을 때, 아이고, 딱 찍을 때 망둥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어, 제법 큰 거 나왔어.
이 큰 거야?
어.
에이그.
아니, 그, 그래도 이 점 영에, 이 점 영에 잡혀 나왔으니까 큰 거지.
대가리 딱 꼈네.
그렇지.
에이그.
한번 봐봐. 이 점 영에 나와서 망둥어 그 정도면 씨알 좋은 거지 뭐.
에이그. 깨끗해요.
망둥어 회는 먹, 먹겠는데.
깨끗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저도 또 치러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기 두 분 조사님. 네, 지금 포구에서 우리 투망 치고 와서 지금 새벽 네 시가 됐는데, 아우, 지금 손이 시리고 해서
헌나 쓰세요.
고기를 좀 구워 먹고 해가 뜰 때, 물이 들어올 때 다시 갯벌로 진입해서 한번 다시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좀 먹어 보겠습니다. 아유, 손 시려. 아우, 손이 안 움직여. 여기, 여기 있잖아. 어휴, 이게 나봐. 손에 힘을 못 쓰겠어요. 손이 이거 안 돼. 어? 그치. 불이 약한 것 같다. 오늘 우리 아우님이 이 차돌박이를 가져왔습니다.
안 보여.
차돌박이. 죽인다.
오늘 바닷가에서 동생과 함께 어, 거의 송년회, 망년을 <laughs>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 어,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망년회네요. 망년회.
이게 계속 이러고 있었더니, <laughs> 아니, 아니, 마비가 왔어, 마비가.
마비와 마비예요. 오늘 올해가 제일 힘들어. 진짜. 아이고야, 큰일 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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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지금 아침 투망하러 왔는데 물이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아, 일단 이 갯골 쪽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참 낚시가 뭔지 이 추위에 손발 끙끙 얼어가며 잠도 못 자고 <laughs> 그래 아침 일찍 또 나왔습니다. 아닌가 저기 저 위에 저기.
아, 그러게 나도 잘 몰라갖고.
자, 지금 포인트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확실히 어느 쪽으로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야, 물이 없어. 와야 되는데. 야, 잡았어요? 아!
잡았습니다.
하하하하.
지금 고기가 좀 멀리서 놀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발이 너무 빠져 가지고 지금 저기서 지금 보면 어 저거 막 뛰잖아요.
이건 노랭이.
지금 고기들이 여기저기 막 지금 지금 이 동생이 지금 한 마리 또 잡았어요. 뻘속에 들어가서 봐봐. 아, 지금 우리가 이 몇 마리 몇 마리째요.
여기, 여기.
아유, 열세 마리째.
열세 마리?
아, 여기도 잡아놨습니다 지금. 아, 이거 노랭이네 이거.
예.
요즘은 노랭이가 맛있을 철인가?
야, 저 앞에 있잖아.
야, 저거 봐봐. 어, 저 앞에 지금 계속 움직이는데 와, 들어가면 지금, 지금 저 보이죠?
아, 저기.
네네. 들어가면 발이 너무 빠지니까, 아, 정말 진입하기 힘들어요 지금. 와, 저 위에서도 지금 논다. 그 물이 이까지 들어올 때까지 고기들이 들어온다는 거야, 그지? 계속. 아유, 지금 앞에서 지금, 어, 지금 움직인다 지금. 들어가봐 한번. <laughs> 발이 지금 어느 정도 빠지냐면 거의 그냥 하반신이 다 빠지는 정도. 저렇게, 저렇게 지금 빠져버린다 지금. 그래가지고 이게 무릎으로 지금 기어서 들어가야 돼요. 무릎으로 기어서. 네, 발이 안 빠지잖아요. 네.
아유, 씨. 이 앞에 있었잖아.
앞에 엄청 몰려 있었네. 아,
와, 씨. 꼬였어, 투망이. 와.
와, 엄청 붙었다 오늘 고기 진짜.
와, 투망이.
무시대가 고기 없다고 하는데 오늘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와. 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자, 저기 보이시나요? 오씨, 오, 나이스. 아, 자, 이 맛으로, 자, 이 맛으로 투망 치는 겁니다. 거둠에 들어오면 도망 못 갑니다. 한 방에 세 마리 잡았습니다. 한 방에 세 마리. 와, 오늘 미쳤네 완전 조가. 와, 이게 뭐 웬일이야 이게. 미치겠다. 아, 일단 올려놓고. 와, 대단합니다 빵이. 이거, 오, 이거, 이거 크기 봐봐요.
네 마리.
어우, 야, 칼, 칼이 어디 갔어, 금방. 어?
칼이 없어졌. 칼 찾았고요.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아우, 씨. 발이 빠졌어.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야, 대박, 대박.
열. 자, 열한 마리. 이야, 서해 마지막 투망 열한 마리 조가했습니다.
완성!
고생하셨습니다.
자, 자, 이거 이제 손, 손질해야 되니까.
아, 오늘 조과입니다. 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 일곱, 열일곱 마리네요. 열일곱 마리.
야, 먼 길 오셨는데 오늘 제대로, 오늘 제대로 한수하셨네요.
아, 진짜. 예. 예, 오늘 우리 아우님하고 정말 제대로 어, 송년회 밤도 보내면서 이제 겨울투망 끝내버렸습니다. 완전히. 나이스!
자.